안녕하세요. 리더쏭입니다. 오늘은 하이엔드 주택에 대한 소개가 아닌 조금은 특별하고 신기한 하이엔드 멤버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골프 회원권, 호텔 회원권이 아닌 상위 1%를 위한 사교클럽, 대한민국 최초로 만들어지는 하이엔드 멤버십 클럽 디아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 아스턴 55 소개 영상에서 분양받으시는 분들께는 다양한 혜택 중에서도 청담동 1번지에 지어지는 디아드 멤버십 혜택이 있다고 간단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아드 멤버십 클럽이 어떤 클럽인지 또 어떤 문화 교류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드 청담은 대한민국 최초 하이엔드 멤버십 클럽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멤버십 클럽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다소 생소했었는데요. 간단하게 세계적인 멤버십 클럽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뉴욕의 제로본드 클럽, 뉴욕시장 에릭 아담스가 멤버로 있으며 시장 출마 선언도 제로본드 클럽에서 처음 공개했다고 기사가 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킴 카다시안도 멤버로 있으며 제로본드 클럽은 대기 인수만 8,000명에 가깝다고 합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 런칭한 아만 뉴욕은 입회비 3억 원, 연회비 2천만 원이며 한정회원 600명이 마감되었을 정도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의 탕린 클럽은 영국인들이 싱가포르에 정착하면서 1865년에 설립하여 무려 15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싱가포르 1대, 2대 국가총리가 가입할 정도로 상위 특권층이 멤버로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형태를 가진 멤버십 클럽은 따로 없으며 호텔 골프 회원권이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호텔 회원권도 물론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강남 조선팰리스 회원권 같은 경우에도 1억 5천만 원, 250명 한정으로 오픈하자마자 마감되었고 가장 최근에 회원권 10억 원, 연회비 2천만 원의 회원권을 추가로 출시하였습니다. 호텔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피트니스와 사우나를 사용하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한 멤버십 클럽만큼 프라이빗하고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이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디아드 청담에서는 청담동 1번지, 도심 한가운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건물 전체가 커뮤니티 시설과 비즈니스 다양한 테마 공간으로 지어질 예정이며 오직 멤버십 회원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디아드 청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강남구 청담동 1번지 학동사거리 메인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소지가 가장 특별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아드 청담의 대지 면적은 240.55평이며 연면적 2123평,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16층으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현재 하나자산신탁 책임준공과 PF 전환이 완료되었으며 2025년 3월에 준공 예정이며 내부 인테리어와 공사를 마치고 2025년 9월부터 디아드 청담을 운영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세계적인 건축가 도미니크 페로가 설계를 맡았으며 도미니크 페로는 레지옹 도네르 프랑스 최고 훈장도 수상하였으며 이화여대 서울 캠퍼스, 프랑스 국립도서관을 설계한 세계적인 건축가입니다. 최근에는 포도바이 펜디카사 고급주택을 설계에 참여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아드 청담에서는 한 장소에서 모든 활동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웰니스 공간, 상위 1%의 회원들을 위한 플레저 공간, 특급 보안 시스템을 갖춘 비즈니스 공간으로 총 3가지의 공간으로 구분되며 가장 먼저 디아드의 웰니스 공간에서는 6층과 7층에는 남녀 사우나가 제공되며 8층과 9층에는 생체 친화적인 휘트니스가 만들어집니다. 자연 수목과 인공 폭포가 만들어지며 폭포의 높이는 7.5m의 높이로 디자인될 것이며 그리고 4층, 5층은 바이오 해킹 라운지 종합 건강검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건강치료센터에서는 cryotherapy와 endless pool, 고압산소 공급 테라피, 적외선 사우나가 제공됩니다. Cryotherapy는 극저온에서 자가치유 능력을 향상시키고 최근에는 연예인들이 다이어트에도 많이 사용하기로 유명하고 endless pool은 운동선수들이 훈련 후에 회복과 트레이닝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압 산소 공급 테라피는 다량의 산소를 빠르게 체내에 공급하여 혈액순환을 도와주며 세포 조직 내 산소 농도가 높아져 피부 재생과 항산화 작용을 촉진시켜줍니다. 유명 팝가수 저스틴 비버도 즐겨 이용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3층에는 싱글 twin room으로 구성된 개인 스파가 제공될 예정이며 10층에는 아트GX가 만들어지며 아트GX는 하나의 예술 공간 속에서 물리치료에 사용하는 빛으로 명상 요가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15층에는 파노라마 city view를 감상하면서 수영할 수 있는 pool bar가 제공되며 17층에는 city view와 한강이 보이는 천연 노천 스타일의 수영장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멤버십 회원들과의 네트워킹을 위해 private한 라운지가 16층에 제공될 예정이며 14층과 지하 1층에도 다양한 테마의 클럽 라운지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12층과 13층에는 fine dining, all day dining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며 오전 6시 30분부터 오픈하여 조식, 애프터눈 티, 세계 유명 셰프를 초청하여 다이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층에 제공되는 비즈니스 시설은 SCIF의 시설이 적용된 비즈니스 룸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SCIF는 국내에서는 민감 특수 정보시설로 통용되며 초고도로 보안이 유지되는 일정 구역입니다. 최고의 보안 등급을 유지하는 특정 업무 수행 시에 도청, 감청이나 컴퓨터 해킹들로부터 완벽히 보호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디아드 멤버십 회원이 된다면 파리 패션위크를 맨 앞자리에서 관람할 수 있는 티켓을 제공해주며 해외 art fair, 다양한 미술품들을 수입할 때 통관 세무 절차를 대행 서비스해드립니다. 전세기 대여, 헬리콥터 렌트, VIP 여행 프로그램, VIP care 비즈니스 회원의 초대 손님에 대한 wellness, 식사, 미팅 full care 서비스를 제공해 드립니다. 또한 명문 골프장 부킹 서비스와 프로 골퍼에게 레슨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하나의 건물에서 private하게 운영되는 디아드청담 멤버십 클럽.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다양한 구성으로 건축되는 디아드 청담은 여러 장소를 이동할 필요 없이 비즈니스와 여가 활동을 건물 내에서 private하게 할 수 있다는 점과 다양한 회원들과 네트워킹하는 점이 장점으로 느껴졌으며 호텔 회원권, 골프 회원권 등 국내 회원권에 있어 만족을 못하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디아드 멤버십 클럽에서 최초 창립 멤버 100인에게 다양한 혜택과 benefit이 제공되고 있으며 조금 더 자세한 혜택과 입회 절차, 디아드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킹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